안녕하세요, 호엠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어, 작년에 제가 찍어두고 계속 못, 안 올려가지고 어, 일 년째 묵혀둔 영상입니다. 어, 사고로 이제 대차를 받은 상태라 가지고 어, 짧게 제가 타본 차량이고요. 어, 소리가 조금 고르지 못해가지고 어, 제가 따로 녹음을 따로 했습니다. 어, 이번 차량은요, 더뉴그랜져IG LPI 가스 차량이고요. 기존의 그 아이지에서 조금 페이스리프트된 어, 차량입니다. 어, 일단 디자인이 많이 조금 세련돼졌다고 해야 되나? 처음에는 조금 적응할 수 없는 디자인이었는데 이것도 계속 보다 보니까 조금 이제 디자인이 조금 예뻐져, 예뻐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점점. 예, 처음에는 아, 뭐 그랜저가 이렇게 나왔지 했는데 점점 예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요, 번호판 앞에 이렇게 코리아라고 파란색 마크가 있어요. 이것도 스티커로 별도로 따로 붙이시면 안 돼요. 그러면 불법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전방 그릴에 또 이렇게 엘이디로 이렇게 조금 약간 조화롭게, 어, 방향 지시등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 휠 타이어는 아무래도 기본형이다 보니까 거의 깡통이었어요. 어, 깡통이다 보니까 십칠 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갔고요. 어, 보시면은 십칠 인치 타이어가 좀 들어갔다는 게 보이시죠? 이제 옵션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십팔 인치, 십구 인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해-, 손잡이고요. 어, 사이드 미러에도 이렇게 엘이디 리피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단 옆에서 본 모습은 이렇게 되게 예쁜 곡선으로 이렇게 쫙 내려가는, 어, 그런 모습입니다. 약간, 어, 쿠페형 같은 그런 느낌이죠. 에이 세븐 같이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이 양폭보다는 앞뒤가 길어요. 자, 뒷모습입니다. 어, 중간에 보면 그랜저라는 로고가 있고요. 어, 일단은 트렁크를 열려면은 저 로고 위쪽에 저 하얀 부분을 눌러야 돼요. 처음 타시는 분들은 아마 찾기가 되게 어려울 겁니다. 저도 이것저것 막 누르다 보니까, 어, 저게 스위치라는 걸 알았고요. 그 다음에 기본형인 것 같은데도 이게, 어, 전동 트렁크가 있더라고요. 정확하게 뭐 옵션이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맨 밑에서 뭐 전동 트렁크가 포함된 뭐 옵션을 추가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배기가 있는데, 어, 저게 진짜 속에 배기가 있었던지 <laughs> 있었는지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자, 그리고 시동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이게 LPI 엔진이다 보니까, 어, 시동 켜는데 조금 지연이 있습니다. 육 기통이라서 엔진 소리 자체는 진짜 좋았어요. 일단 본넷을 열고 난 엔진 소리입니다. 정말 조용하죠. 역시 가스 엔진이다 보니까 소음도 조용하고 진동도 거의 없었습니다. 어, 이 엔진 같은 경우는 에이치지 때부터 삼천 씨씨, 어, 가스 엔진으로 써왔고요. 어, 택시에서도 워낙 뭐 많이 쓰고 있고 지금까지도 뭐 에이치지 택시들, K7 택시들 많이 다니는 거 보면은, 어, 크게 문제없는 엔진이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핸들이 참 특이하게 생겼죠. 원래 일반적으로 요렇게 하고 얘가 없고 뭐 이렇게 생기거나 뭐 아니 하여튼 얘가 없는데, 이게 처음에는 저는 운전할 때 핸들, 이렇게 핸들 이렇게 잡고 가다가 이런 식으로 많이 잡거든요. 근데 막상 이게 뒤에 이 paddle shift가 있어가지고 여기 잡으면 이 paddle shift 때문에 조금 불편하네요. 나도 모르게 잡다 보니 이렇게 잡게 되더라고요. 어, 이렇게 잡고 운전하니까 생각보다 편해요. 또 어, 생각보다 이게 편하네요. 그래서 어, 이 디자인이 좀 특이하긴 해도 어, 좀 실용, 실용성이라나 좀 활용도는 좀 있을 거, 있는 것 같습니다. 공조기를 보시면 어, 이거는 운전석 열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누르면 불이 켜지는데 요게 공기청정기예요. 아, 공기청정기 모드가 실행됐다고 이렇게 뜨거든요. 이거는 공기청정기 모드고, 실내에 이제 공기청정 공기의 질이 이제 좋으면 여기 밑으로 될 거고요. 음, 안 좋으면 이게 칸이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어, 일단 지금은 어, 공기의 질이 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요거는 뭐 앞에 김서림, 아, 앞유리 김서림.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온도를 올리고 내리고, 네. 요거는 이제 파워, 어, 요거는 이제 뭐 이제 위치에 따라서 에어컨 위치, 에어컨 나오는 위치를 설정하는 거고요. 요거는 오른 왼쪽 이제 조수석에 따로, 아, 난 너무 춥다 하면 이렇게 따로 올릴 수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누르면 똑같이 움직입니다. 네, 공통으로. 요거 같으면 요거 누르면 여기 켜져 있으면 같이 움직이고요. 네. 요건 리어 뒤쪽 유리창 김서림 없애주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온열 시트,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거, 전방 센서, 그 다음에 요거는 누르면 이제 뒤, 어, 뒤 영상이 나와요. 뒤에 후방 영상. 요거는 조수석. 네, 요거는 어, 기어입니다. 기어. 어, 파킹할 때 요 그냥 누르면 되고요. 어, 요 이제 백이나 중립이나 드라이브 할 때는 항상 브레이크를 밟고 어, 누르시면 체결이 됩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무선 충전기가 있어요. 지금 여기 불이 뜨고 있는 거는 무선 충전이 되고 있다는 표시고요. 어, 따로 유에스비로 충전하시려면 이쪽에 유에스비 포트를 꼽아 가지고 충전하시면 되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음악이나 영화나 이런 어, 유에스비에 넣어 놓으면은 어, 내비게이션에서 자동으로 읽고 어, 볼 수 있거나 음악을 들을 수 있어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거는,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주차를 하면 자동으로, 어, 파킹이 됩니다. 파킹이 되고, 어, 따로 풀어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어, 안전벨트를 안 하면 이게 안 풀려요. 수동으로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 안전, 이게 사이드 브레이크가 잠긴 상태에서 안전벨트를 발, 아, 안전벨트를 꽂고 드라이브를 누르고 그냥 바로 출발하시면 이게 자동으로 풀립니다. 어, 그거는 조금 편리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안전벨트를 안 매고 드라이브하고 출발하려고 하면 얘가 잠겨서 안 풀려요. 그때는 뭐 수동으로 뭐 땡기가, 땡겨, 어, 밀어가지고 풀어 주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오토 홀드 있고요. 음, 여기는 뭐 컵 홀더고요. 여기도 보면은 조수석 안쪽에 약간의, 어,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예, 약간의 수납 공간이 있고요. 뭐 구석구석에 공간이 참 많죠. 그 다음에 하이패스. 어, 여기 하이패스입니다. 하이패스. 하이패스가 여기 있고요. 음, 이거 화지, 화, 왜 이렇게 안 잡히나? 하이패스가 여기 위에 있습니다. 하이패스 있고, 요걸 누르면 이제 하이패스가 나오고요. 어, 다시 넣으면 하이패스를 읽습니다.
후불카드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뭐 하이패스 키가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실내등, 음, 실내등 조절하는 게 있고요. 뒷자리는 정말 넓습니다. 확실히 정말 넓고요. 어, 일단은 이 차는 전륜차다 보니까, 어, 가운데, 여기 가운데 바닥이 일단 거의 깔아앉아 있어 가지고 일단 뒷자리 자체가 엄청 넓습니다. 예. 후륜차 같은 경우는 이 뒤에 요 부분이 손가락이 보이나 모르겠다. 요 부분이, 어, 높게, 어, 가운데 축 때문에 많이 올라와 있어서 가운데 사람이 타기에는 좀 불편한 감이 있는데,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어, 전륜이기 때문에, 어, 여기 바닥이, 어, 낮아 가지고, 어, 세 명이 타더라도 크게 불편하게, 어, 불편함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기름이 앵꼬입니다. 한 사만 원 정도 넣어 볼게요. 얼마나 들어가는지. 요즘 가스값이 워낙 싸가지고 아, 메리트가 좀 있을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사만이 안 들어갔어요.
아, 네.
꽉 찬 거예요.
아, 네, 고맙습니다. 아, 미쳤다, 씨. 방금 기름 넣었는데 어, 사만 원이 안 들어가요. 사만 원이. 만땅 넣었는데 삼만 육천 얼마? 삼만 육천칠백육십구 원 들어갔습니다. 삼만 칠천. 와, 미쳤다. 많아요, 보면. 와.
제가 운전해 보니까 이 가스통이 확실히 작다 보니까, 어, 조금 더 연비가, 연비는 사실 뭐 일반 가스차랑 다 비슷하겠죠. 예, 일반 가스차랑 비슷한데 가스통이 작다 보니, 어, 조금 더 요게 떨어지는 속도가 조금 더 빠르다고 약간 느낄 수도 있어요. 예. 어, 육십 리터 들어가는 거하고 사십 리터 들어가는 거랑 차이가 다르잖아요. 어, 그렇다 보니까 연비 자체는 뭐 일반 가스차랑 다 비슷비슷한데 가스통이 작다 보니까 조금, 음, 가스 충전을 조금 자주 해야 하는 그런 단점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스차들 자체가 가스 넣는 주기가 일반 휘발유나 경유차에 비하면은 조금 빠르긴 한데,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도넛 형식을 쓰다 보니, 어, 조금, 음, 많이 이렇게 양이 많이 안 들어가는 만큼 그만큼 자주 가스 충전을 하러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차선을 읽으면 여기 초록색으로 지금 뜨고 있죠. 요 초록색일 때 차선을 읽고 핸들이 차선 따라갑니다. 근데 이게 차선을 순간적으로 이렇게 자기가 잊어버리면, 차선을 이렇게 잊어버리면 이렇게 하얀색으로 비활성화가 돼요. 그러니까 항상 뭐 핸들을 잡고 운전하셔야 되겠죠. 어, 저는 뭐 사실 뭐 크게 연비 생각 안 하고 막 타서, 어, 하여튼 지금 보니까, 어, 연비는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 거의 한, 어, 지금 통합 거의 고속도로하고 반반인데 한 칠 킬로미터? 한 육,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올 것 같네요, 보니까. 출발하면 이렇게 앞차가 출발했다는, 어, 신호를 보여주세, 보여줍니다. 신기하죠? 앞차가 출발하면 이렇게 알람을 해줘요. 마무리하겠습니다. 확실히 가스차라 가지고 소음이나 진동은 확연히 적어졌어요. 어, 그런데 이제 가스통이 좀 작고 삼천 씨씨 이제 배기량이 크다 보니까 연비가 조금 좋지 않아 가지고 좀 가스를 좀 자주 넣어야 한다는 점이 좀 아쉽고요. 그래도 연비 운전을 한다면 뭐 꽤 오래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가스차는 연비를 표시해주는 그런 게 없어요. 어, 휘발유는 보면 리터당 얼마씩 간다 이런 게 있는데, 어, 가스차는 그게 좀 없더라고요. 어, 옛날에는 큰 가스통이 이제 트렁크에 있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도 좀 잘 못 쓰고 조금 불편했는데, 요즘 나오는 차들은 이제, 어, 거의 도넛형, 이제 그 밑에다가 트렁크 밑에다가 도넛형을 좀 쓰기 때문에, 어, 기존 가스통보다는 조금 작더라도 그래도 트렁크를 좀 평소대로 쓸 수가 있고, 가스차라고 말하지 않는다면은 딱히 알 방법도 없을 것 같아요. 성능도 뭐 휘발유 삼천 씨씨랑 크게 차이가 안 날 정도로 잘 나가고요. 되게 또 잘 서고요.
뭐 소나타나 케이 파이브보다는 그랜저, 뭐 K7 정도 타고 싶은데, 아, 기름값 좀 더 나올까 싶어가지고 좀 거기에 조금, 음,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 그랜저하고 뭐 K7급, 어, 가스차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전같이 뭐 가스차라고 옵션이 뭐 되게 떨어지고 이런 것도 없고요. 휘발유차랑 뭐 크게 차이 없는, 어, 풀옵션을 간다고 하면 거의 뭐 휘발유차랑 차이 없을 정도로, 어, 최고급 옵션도 다 넣어주기 때문에 가스차도 괜찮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어, 뭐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